저리 가, 스미스!
어, 어, 스미스, 어, 스미스 괜찮아. 어, 정신 차려, 스미스.
일어나.
복수할 거야.
뭐야?
어, 어, 모기, 모기 있었어요.
이번엔 내가 복수해줄게.
어떻게?
모기들이 땀 냄새를 좋아하잖아. 그래서 내 땀을 묻히면 돼.
땀을?
됐다.
어, 내 반지 어디 간 거야, 진짜.
어디서 좋은 냄새 나는데?
땀 냄새다. 이건 우리 모기들이 좋아하는 땀 냄새야.
우와, 저기다! 저기 뚱구리한테 난다!
못 참겠어. 나 먼저 간다.
아, 간지러! 아, 뭐야! 왜 모기가 물린 거야? 아, 진짜.
으, 좋았어, 좋았어!
복수 성공!